안녕하세요, 아라왕입니다. 오늘은 빈티지한 안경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세잔느 Make Keep Base Light Blue 컬러. 가장 먼저 피부 메이크업 베이스를 사용했어요. 오늘은 피부 메이크업을 간단하고 가볍게 쿠션으로만 할 건데 그 전에 피부결을 정리하고 약간의 피부 톤업을 위해서 메이크업 베이스를 사용했습니다. 마무리감이 뽀송하고 모공을 정리해주는 베이스예요. Romand 제로 쿠션 이십삼 호 베이지 컬러. 피부톤에 맞는 matte하고 발림성이 가벼운 쿠션을 사용했어요. 오늘은 피부를 좀 가볍게 메이크업 해주고 싶어서 쿠션으로만 사용했습니다. 피부 전체에 골고루 칠해줍니다. 그리고 목선까지 잘 칠해줘요. 삐아 Last Eyebrow Pencil Walnut Brown 컬러. 밝고 채도가 살짝 낮은 브라운 컬러로 눈썹을 그려줍니다. 눈썹 산은 적당히 살려서 자연스럽게 그려줘요. 더블유랩 Slim Fit Brow Cara Light Brown 컬러. 밝은 브라운 컬러 브로우 카라예요. 눈썹 전체에 칠해줍니다. 오늘 메이크업에는 제가 한 것처럼 살짝 밝은 톤의 브라운 눈썹이 딱 좋은 것 같아요. 에뛰드하우스 룩앤마이 아이즈 너도나도 게이드 컬러. 밝은 감귤색입니다. 제가 사용한 이 컬러는 지금 판매가 종료된 것 같더라고요. 오렌지빛이 도는 베이지 컬러 정도로 사용하시면 돼요. 에뛰드하우스 룩앤마이 아이즈 카페 해변에서 코코넛 컬러. 브라운 컬러 섀도우예요. 음영 컬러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컬러를 감귤색 위에 살짝 얹어서 좀 더 dark한 오렌지를 연출해 주었어요. 에뛰드하우스 룩앤마이 아이즈 솔솔 말린 솔방울 컬러. 오렌지 브라운 컬러 섀도우입니다. 이 컬러는 눈 뒷부분에 칠하고 눈두덩이 반 정도에 칠해줍니다. 경계만 잘 펴줘요. 에스쁘아 아이섀도우 Exclusive Modest 컬러. 마지막으로 brick 컬러 섀도우를 사용했어요. 눈두덩이 반 정도를 경계를 펴가며 칠해줍니다. 살짝 아이 메이크업이 진하다고 생각되시면 제가 칠한 거보다 적은 면적에 얇은 브러쉬로 칠해주시면 돼요.
아리따움 모노아이즈 카이로 컬러 골드 펄 섀도우입니다. 펄감이 강한 옐로우 골드 컬러인데요. 요건 눈두덩이에 아주 살살 두드려서 펄감을 얹어줘요. 그리고 underline에도 얇은 브러쉬로 칠해줍니다. 삐아 라스트 오토 젤 아이라이너 슬림 소울 브라운 컬러 부드러운 브라운 컬러 아이라이너입니다. 눈 점막을 꼼꼼히 채워주고 눈 앞머리와 뒷꼬리를 빼서 그려줘요. 그리고 속눈썹은 뷰러로 한 번씩 씹어서 올려주고 페리페라 잉크 컬러 카라 블랙 메이플 로드 컬러 brick brown 컬러 마스카라입니다. 속눈썹에 좀 진하게 꼼꼼히 칠해줘요. 마스카라의 컬러감을 잘 보이게 여러 번 더 칠해줍니다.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바이로댕 shading 붉은기가 없는 브라운 shading입니다. 눈썹에 이어서 콧대, 콧망울까지 shading을 칠해줍니다. 그리고 아랫입술 아랫부분, 턱, 광대에도 칠해줘요. 비오엠 매트홀릭 틴트 빈티지 브릭 컬러 브릭 오렌지 컬러 matte lip이에요. 입술 전체에 펴바르면서 칠해줍니다. 입술은 살짝 overlip으로 해서 발라줘요. 맥 레트로 매트 립스틱 루비오 컬러 진하고 맑은 레드 컬러입니다. 입술 중앙을 중심으로 발라줘요. 윗입술, 아랫입술 전부 중앙에 진하게 발라서 경계를 펴줍니다. 에스쁘아 아이섀도우 익스클루시브 모디스 컬러 brick 컬러 섀도우예요. 오늘 블러셔는 이 섀도우를 이용해 주었어요. 광대와 볼 위, 그리고 코를 지나서까지 쭉 이어서 칠해줍니다. 살짝 붉은 느낌이면 돼요. 에뛰드하우스 룩앤마이 아이즈 너도나도 게이드 컬러 감귤 컬러의 섀도우를 두 번째 블러셔로 사용해 주었어요. brick 컬러를 살짝 펴주는 느낌으로 위아래에 덧칠해 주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빈티지 안경 메이크업을 완성했어요.